가사 백천겹이라도 설사만 되면 백급 천급 말이지 억천만겹이라도 말이야. 소작업은 불망해야만 되면 소작업 지은 바업 그것은 말이야 불매라고 말이야. 없어지지 않는다 이것이야. 제팔 아리아 만든 근본 우틴 종자 꽉 백기가 있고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한다 이 말입니다. 인연 회후시에 인연이 만되면은 말이야 올 때 말이야 그때는 과보를 한자수란 말이야. 과보를 갖다 시수로 이제 반다 이 말입니다. 결국 만되면은 우리가 아 무슨 저게 업, 업을 지을 것 같으면은 그 원 근본은 말이야 제팔 아리아는 그 종자식의 뿌리를 받고 말이지 해가지고 언제든지 많은 님 인연이 오면만은 그 이제 참 이숙과가 이제 성체 이숙과가 발생이 된단 말이야. 발생이 돼서 이숙과가 발생이 돼가 있고 그 과보를 갖다 면하지 못하고 영원토록 만들면 생계 상세 고를 받게 된다. 내가 그 말인데 이것은 경이나 율이나 말이지 이거 많이 나오는 겁니다. 이 개선 말이지. 그래서 이제 결국은 말하자면은 음, 아래아가 만들면 근본이 되고 말이야. 예? 또 만들면 이 사량분별이 소연이 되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죄를 짓고 업을 짓고 해서 말이야 생계 상세 인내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 우리가 이 삼계 상세 인내를 갖다가 벗어나고 어, 진, 어, 정각을 이루려면은 말이야 이 사량분별 아래아하고 그 아래아의 소연인 사량분별을 갖다가 완전히 말이지 끊어버리고 벗어나야만 되지. 그렇지 않고는 절대로 말이지 우리가 실제만 되면은 열반 열반 그 저게 정각을 이룰 수 없다. 네, 그 말입니다. 오늘 전부 구름 얘기예요. 이때기만 되면 이제 저게 청전 이제 백일 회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이 심이라 이라 식이라 호칭하는 자의 말이에 이 심이라 이라 식이라 이렇게 하거든. 여기서 이제 막 여기서는 말이지 팔식을 전부 다 이제 저게 말하는 것이에요. 말하는 것인데 심이라 하는 것은 그전에도 내가 얘기했자면은 말이지 제팔 아리아식을 얘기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고 지적하는 것이고 이라 하는 것은 말라 말이지 말라를 갖다가 이라 이렇게 하고 말이야. 여기에서 식이라 한 거는 앞에 식이라 한 것도 내용이 좀 틀립니다. 틀리는 그것은 어찌 분별식을 갖다가 식이라 합니다. 분별 제육식이라 의식이다 그 말이야. 제육식. 여기에 이제 제육식하고 제칠식하고 제팔식을 갖다가 전체를 지금 말하는 심의식, 심의식을 전체로 말합니다.
그래 이 심의식이라고 호칭하는 자의 말이야. 무문의 비구는 말이야. 염의를 생하지 못하며 이 심의식이 근본으로 만들면은 가리가 있고 말이지. 가리가 있고 진여 자성을 갖다 보지 못한대 말이야. 꽤 우튼지 우리가 실제 진여 자성을 봐서 정가를 일어가지고 말이야. 음, 일체 중생을 갖다가 지도한 이런 말이지. 예, 생활을 하려면은 반드시 이 장애물인 말이야. 이 심의식을 갖다가 아주 내삐려야 된단 말이야. 여기에서 이걸 갖다 버릴 <laughs> 줄 못한다 그 말입니다. 자꾸 이 심의식에 막 저기 얼매가 그 생활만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염리치 못하여 해털지 못한다 말이야. 그걸 갖다 버리지 못한 게 결국만 되면은 심의식에 매여서 언제든지 속박된 생활만 하고 있지 말이지. 해탈한 말이 자유한 말이요. 이런 생활을 못한다 이 말입니다. 무슨 소위인고 무슨 연고냐, 그 이유가 어째 그러냐 이것이요. 무문어 범부는 말이 무문어 범부는 아무것도 모르는 말이 바보다 이 말입니다. 예? 바보 범 우치한 이 범부들은 말이야. 장야에 언제든지 이 장야라 하는 어떤 이제 캄캄한 뱀이라 그 말인데, 캄캄한 뱀이라 하는 것은 오늘 해가 지고 밤에 그때만 뱀이 아니라 말이야. 진여 자성을 보지 못할 때는 말이지 여러 억천만갑도란 어떤지 뱀입니다. 중생이 말이지. 예, 실제만 되면은 말이야. 음, 심의식의 근본을 갖다가 빼서 저걸 갖다 없애버리고 말이지. 참말로 진여 자성을 봐서 참말로 청정배열 같은 말이야. 정각을 갖다 이루기 전에는 말이야. 언제든지 밤중이다 이 말이야. 장애라 함께 어떤지 뭐 저기 보통 일시적으로 해진 그때만 말한 거 아니에요. 어? 근본 중생의 미한 경계를 갖다 말한 것이야. 범부는 장야에 이는 아소라. 어? 이 객관 아까 뭐, 뭐, 저 이제 그런 얘기 이제 했죠. 아소라 한 이제 객관으로 능소를 가 말한 게 등 이건 아소라 말아. 예, 아소다. 객관이다 이 말이에. 또 이는 아손이라 이는 아라 이렇게 한다고 말이에요. 한 번 더 이제 또 듣고 말하는 것이에요. 이는 아손이라 이는 아니라. 그래 중생이 말하자면은 말이지 이 심의식에 말하자면 근본이 돼 가지고 모든 걸 갖다가 볼 때 어떻게 보냐면 이것은 아소다, 이건 아다, 이는 아어 자아라. 뭐처럼 내 그런 얘기 했죠. 아와 아소가 떠질 것 같으면 또 무엇이냐 뭘 집착하냐면 아어 아 말이지. 아어 아 이것을 갖다가 집착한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것까지 이제 벗어나서만은 신여 진여 자성을 본다. 근데 그런 얘기 설명을 해왔거든. 그게 이어서 이제 분명히 말이요. 아손이라 아니라 아어 아라 한 걸 갖다가 저 지적해가 있습니다. 그걸 갖다 지적 이제 취책한 집착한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요. 중생들은 말이지. 중생들은 심의식을 갖다가 근본으로 삼아가 있고 말이요. 장야의 윤회를 여러 억천만겁을 또 윤회를 하는데 윤회라는 것은 결국 많은 고생되는 생활을 한다 이 말이에요. 고생되는 생활. 그것은 어째 그러냐면은 그걸 이제 심의식으로서 말이 분별로서 말이지. 결국은 만들면 아손이라 아니라 말이지. 아어 알았고 말이지. 이렇게 집착하기 때문에 결국은 해탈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이 심의식은 말이여 세 가지 식은 말이지. 이라에 만들면 예, 전빈해서 말이지 변한다 이 말입니다. 관로 친 거 그 본시 원문에 있는 것이에요. 이를 생하고 이를 멸하느니라 말이야. 자꾸 만들면은 달리 말이지 무엇을 갖다 이리저리 자꾸 이제 분별을 내고 활동을 한다. 그랬다 만들면 이제 죽었다 살았다 한다 이 말입니다. 결국 말하자면은 생각을 냈다 만들면 저기 꺼졌던 생각이 일어났다 꺼졌다 한다 그것도 전부 다 포함되는 겁니다. 비컨대 미우가 비투건대 만들면 원시가 말이야. 삼림 속에 놀면서 저 숲을 속에 놀거든. 일지를 잡았다가 그를 버리고 말이지. 다른 일지를 잡나니 말이야. 한 가지 잡았다 그는 배로 또 저 가지 잡고 말이야. 하는 식으로 그와 같이 심의식도 또한 일하로 전변해서 말이야. 이생이멸 한단 말입니다. 자꾸 말한다면은 이름 분별하고 저는 분별하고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이리 엎어지고 저리 엎어지고 말이야. 자꾸 칠 점 팔 도 하는 말이지. 중생이 이 칠 점 팔 심의식이 이제 신부는 꿈이 돼가 있고 칠 점 팔 도 하는 걸 갖다가 표현한 것을 갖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에요. 이생이멸이란 것은 말이야. 중생이 전부 다 안 그래. 자기 주체는 없고 말이지. 자꾸 경계에만 만들면 반연해가 있고 심의식 따라서 말이지. 자꾸 만들면 선악도 선도 짓다가 악도 짓다가 별별 만들면 이제 저기 이생임이라는 그런 이제 생활하고 앉았거든. 그것이 지금 말하자면 윤회고 이것이 지금 고고 말이지. 예, 이것이 지금 말하자면은 우리의 말하자면 이제 중생 근본 자야 밤중에서 힘하는 봉사 생활이다 이 말입니다. 이 이제 이 우리가 이제 생사 윤회를 하고 말이야. 예, 근본 진리인만 연기를 갖다 보지 못한 거는 이 심의식 이님이 들어서만 안 되면 장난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에요. 그러면 앞에 말하고 똑같은 소리예요. 우리가 실제 있어서 말이지 이 연기를 갖다가 바로 보고 말이지 하려면은 말이지 꼭 이 심의식을 갖다가 뿌리를 뽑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다문의 성계자는 아까 무문의 성계자가 저기 범부거든. 무문의 성 범부는 막 캄캄한 만되면은 중생들이고 그 다문의 성계자 그런 만되면은 불법에 이제 바로 들어온 이 성계자는 어떻게 하냐면은 말이야. 연기를 잘 사유하느니라. 연기를 사유한다고 말이야. 불법 결국 만든 중도를 깨친다 이 말입니다. 연기를 사유한다 이 말은 중도를 깨친다 말은 무매 즉 심의식의 심부름꾼이 안 된다 이 말이. 지금 이 반대 길이에요. 심의식의 심부름꾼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다모의 성계는 연기를 사유한다 이라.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으며 이것이 있으며 저것이 생함으로 이것이 생하나니라. 내나 이건 내나 먼저 말한 선소라요. 저것이 없는 거로 이것이 없으며 저것이 멸함으로만 이것이 멸한다고 말이야. 이것이 근본 연기의 근본 이제 원행이다 이겁니다. 이게 이제 먼저도 뭐 여러분 이해했지만 연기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된 것이 아니고 서로서로 의지하가 있다고 말이야. 갈 때가 서로서로 이제 문구 놓을 것 같으면 그님 의지하가 서로 서가 있듯이 말이지. 한쪽이 있으면 한쪽이 서고 한쪽이 저 자빠지면 한쪽이 이제 저게 자빠지는 식으로 말이야. 이래가 있고 서로서로 말이지. 이 연기라는 것은 언제든지 이기 때문에 저기 있고 저기 때문에 있는 식이지 말이지. 예, 이게 저기 부자지 가는 그런 저기 시간적인 해석이 아니다 그 말이야. 언제든지 평등한 입장에서 말이야. 무명이기 때문에 행이 있고 행이기 때문에 무명이 있다는 말이지. 이것을 갖다가 장 표현하기 위해서 연기를 말할 때는 말이지. 장 이렇게 이제 설명한다. 부처님 말씀합니다. 그래 이러한 것이 정고원의 집이니라. 그래 너 그 밑도 말이 많이 있어. 또 정고원의 멸이니라 이랬거든. 결국은 말하자면은 에, 성지자는 말이지 이 심의석의 심부름꾼이 되지 않고 어, 중도를 정극해서 만들면 연기를 갖다가 바로 본다 이깁니다. 이것이 해탈자입니다. 그래 다문은 성지자는 말이요, 색숭생의 행식에 말이지 염의를 생해서 말이지 염의를 생하는 거로 염리하면 그것을 떠나빈단 말이요. 음, 심식에 아마 근본 저게 완전히 해탈이 되빈단 말이요. 이탄만고로 해탈이 된다고 말이요. 그래서 완전한 반일반을 갖다가 성취해서 말이지 영원한 자 결국 만되면은 일체 중생을 위해서 말이요 미래기비 다하도록 우리가 이제 참 정당한 지도를 하고 정당한 생활을 해나간다 입니다. 그게 이제 결국 말하자면 이 중생이 미한다 하는 말이지, 미한다 하는 근본은 어느 곳에 있냐 하면은 말이지 이 심의식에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심의식의 우치 무문범부는 말이지 이 심의식에 만들면 우치 이 밑에 이제 곧 이제 저기 한문을 갖다 끌어놓은 것이에요. 우치하고 무문한 그 범부들은 말이지 불능생 영리욕 해탈이는 말이요. 이걸 갖다가 이 저기 떠나서 말이요 해탈하고자 아니한다 그 말입니다. 불가식에 말이지 게 아소라마 아소를 갖다가 아와 아소를 갖다가 그것을 만들면은 붙이면 안 된다 이겁니다. 거기 집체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비심의식은 이래야 시극해서 말이야. 난 밤낮으로 만들면 서로서로 만들면 서로 상기이 되거든. 이래서 수유전비는 자꾸 만들면 서로서로 자꾸 이제 변한다 의미입니다. 때때로 중생 생기는 거 어떤지 뭐 잠깐 동안에 만들면 자꾸 안 변해요. 그게 이생님을 하나님 앞에 말 그 말이라. 유미유가 유임 유임수간에 할세 말이지. 수유의 첫째 말이야. 반지 지조해야 취일 음, 저기 방일 취일거든. 하나 놓고 하나 금지고 하나, 하나 놓고 하나, 하나 금지고 하나 놓고 하는 식으로 자꾸 이 심의식이란 것도 자꾸 생멸을 한다 그 말입니다. 비심의식도 역부여시해야만 이생님을 하나니라 이리되고 결국은 다문 성기자는 말이야. 어제 연기에 말이야. 모든 연기에 말이야. 선사유 관찰한데 해가지고 결국은 말하자면은 예, 저기 정등가를 이루고 말이지. 결국은 이제 생사 반일반을 갖다 성취한다 이깁니다. 그 내가 와 만들면은 말이야. 같은 소리를 갖다가 자꾸 여러 가지를 갖다 갖다 놨냐 하면은 말이야. 하면은 에, 이 아래아락한 이 문제에서도 말이야. 이 문제에서도 보면은 말이야. 중간까지 학계에서 이걸 갖다가 완전히 해결을 못했어요. 해결을 못하고 말이야. 아래아란 이 문자까지도 문구까지도 말이지. 문구까지도 뒤에 이 불교 말이지. 저 유식 불교가 될 때 그때 아주 부처님 이후에도 한번 천년 얼마 된 뒤에 이 저게 수로가 된 걸로 말이지. 이리 취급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쓰는데 말이야. 그렇지 않고 말이야. 이 아라야락한 것은 어찌 돼가 있냐면은 말이야. 근본 원시경전에 말이지. 예, 율장에 분명히 말이지. 이 초전법문 앞에 벌써 이 말을 갖다 여러 번 하셨어요. 또 따라서 만되면 딴 이 상부라든가 자바함에도 말이지. 음, 저 상부 연대에서도 이제 이런 갖다 여러 번 말씀하셨거든. 말씀하시가 있고 이 아라야라는 말이지. 우리 이제 그 근본 무명, 무명, 즉 말하는 중생이 근본적으로 미한 말이야. 근본 원칙 종자인 말이야. 이 이제 아라야라는 것이 말이야. 뒤에 든 수로도 아니고 뒤에 든 학설이 아니다 이것입니다. 결국 먼저 말하자면은 그 진여 연기 말이지.
법계 연기란 것이 뒤에 든 것이 아니고 말이야. 부처님 근본 불교에 다 있는 거라고 한과 마찬가지로 이 아라야 한 것도 말이지. 아라야니 하는 이것도 전체가 말하자면은 근본 불교에서 부처님이 말이지. 중생이 미한 말이지. 근본을 갖다가 설명하는 데 있어서 순전히 아라야를 가있고 근본을 가있고 설명을 했지 말이지. 아라야라는 그 뒤에 발생된 말이지. 뒤에 발달된 학설이 아니다 이것입니다.